자, 이십일 번 밑줄 친 부분부터 먼저 보면은 밑줄 친 부분이 이 부분이야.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은 어, 채소 성장을 최대화하는 하는 것은 본질적으로 불안정한 상태이기 때문에, 생태계의 불안정한 상태이기 때문에 재배자는 사실상 유지하고 있다. 공을 경사면에다가 유지하고 있다가 이 밑줄 친 부분인데, 자, 생각을 해봐. 여기서 since가 because랑 똑같은 거지. 이것 때문에, 불안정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다. 원래 보통 because를 딱 생각을 해보면은 만약에 내가 배가 고프기 때문에, 배가 고파 마이너스네. 그래서 나는 밥을 먹었다. 해결책 플러스 이렇게 나와야 되잖아. 얘랑 얘랑 반대잖아. Because 생각을 해보면 이거 마이너스니까. <clears throat> 그렇게 되는 경우도 있고 또 아는 아니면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마이너스다. 이렇게 되는, 되는 경우도 있겠지. 얘가 여기서 실수를 했기 때문에 그 결과 안 좋다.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지. 이 논리도 되고 이 논리도 되잖아. 그럼 생각을 해보면은 여기서 unstable이잖아. 그지? 근데 밑줄 친 부분 두 가지 포인트가 있어. 바로 첫 번째는 effectively야. 이게 사실상이라는 뜻도 있고 효과적이라는 뜻도 있다. 그리고 여기 unstable이라고 나와 있지. 이거 봐봐. 밑줄 친 부분이 공을 경사면 위에 둔대. 공을 경사면 위에 둔다는 게 안정적인 거겠어? 불안정한 거겠지. 그렇다는 것은 이 논리네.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마이너스다. 앞에서 잘못했기 때문에 결과가 안, 안 나왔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결국 여기 동사가 is니까 이 형광펜 친 부분이랑 이 형광펜 친 부분이랑 이 밑줄 부분이랑 결국 똑같다. 이 논리가 성립하는 거지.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은 이 야채 성장을 최소화하는 것이 본질적으로 불안정한 상태이기 때문에 생태계에 재배자는 사실상 유지하고 있는 거다. 공을 어, 경사면에. 그러니까 불안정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거다. 그래서 답을 찾아보면은 답이 사 번이지. 유지한다. 불안정한 상태를 높은 야채 어, 생산량을 위해서. 정답 사 번. 자, 확인해 볼까? <clears throat> 보면은 개념은 생태계 상태의 개념은 익숙해야 한다. 익숙할, 익숙할 것이다. 어떤 사람에게? 가정용 텃밭 정도로 보면 되겠지. 야채 정원이니까 가정용 텃밭을 가진 누구에게든지 익숙해야 된다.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은 생태계라는 개념이 텃밭 가진 사람에게 친숙. 텃밭도 작은 생태계잖아. <clears throat> 자, 정원은 작은 생태계다. 재배자가 시도하는, 유지하는 것을 구체적인 특정한 상태로, 즉 동격, 즉 최대화하는 것. 과일이나 야채 생산을 최대화하는 것. 어, 여기 나왔네. 야채 생산 최대화하는 거 특정한 상태래. 그럼 이거는 즉 불안정한 상태잖아.
불안정한 상태잖아. 자연이라는 거는 원래 보통 그대로 놔두는 게 자연스러운 거잖아. 그게 안정된 상태잖아. 잡초도 자라고 벌레도 끼고 이런 거. 자, 봐봐. 텃밭은 생산을 최대화하기 위해서 인위적으로 생태를 유지한다. 인위적으로. 내가 일부러 인위적이라고 해놨어, 지금. 지금 일부러 최대치를 하는 거잖아. 밑에 나와. 살충제 뿌리고 이런 것들. 그래서 이것을 성취하기 위해서 뭐 불안정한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왜 불안정한 상태? 어, 야채 갖다 팔아야지 하면서 야채를 열심히 기르기 위해서 최대화하기 위해서 이거잖아, 지금. 그래서 이것을 최대화하기 위해서 재배자는 거의 항상 개입하고 있다. 역학에, 생태계의 역학에. 그래서 재배자들은 없애. 원치 않은 어, 식물을 자라나기 시작을 하는, 잡초 뽑는다 이 말이지. 그리고 아마 뿌린다, 살충제를. 그리고 울타리를 친다, 밭에다가. 스탑 목적어 from ing지. 곤충이나 다른 동물들이 소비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야채를. 그래서 생산 최대하기 위해서 인위적 개입, 살충제 등 뭐 잡초 뽑기 등 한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 부분, 이 부분을 똑같은 거잖아, 그지? 그래서 불안정한 상태, 야채 생산량 최대화. 그래서 개입하는 거야. 야채 생산량 최대화, 불안정한 상태. 그래서 경사면에다가 이거 놓는다? 그 불안정한 상태. 어, 개입한다 이 말이야. 살충제 하고. 그래서 답은 나왔고, 이 부분도 정리하면은 생산성 극대화가 불안정한 상태라 그랬지? 그러니까 자연적 상태가 아니야. 인위적인 상태야. 자, 재배자가 인위적으로 불안정한 상태를 유지하는 거야. 힘써서 공 안 내려가게. 경사면에다가 공을 두면 불안정한 공 내려가잖아. 공 이렇게 안 흘러가게 힘써서 일부러 받치고 있는 거. 살충제 뿌리고 하는 거. 그 개념이지. 자, 만약에 재배자가 멈추면, 개입을 심지어 단 하루만이라도 멈추면 생태계는, 즉 그 작은 밭, 땅의 밭, 텃밭은 자연적으로 시작할 거다. 이동하기 시작할 거다. 더 안정적인 상태로. 그래서 재배자가 개입을 멈추면 밭은 안정적 상태로 돌아간다. 잡초 자라. 벌레 꼬여. 이 말이지. 야채들은 어, 여전히 자랄지도 몰라. 하지만 생산량은 거의 항상 어, 더 낮아질 거다. 다른 식물이 밀어내면서 야채들을, 그리고 야생동물들이 그 음, 농산물을 소비하면서. 그래서 안정적 상태는 생산량이 나, 낮아진다 라는 말이지. 나머지 보기 한번 보, 보자면은 <clears throat> 어, 향상시키면서 <clears throat> 향상시킨다. 정원의 환경을. 근데 인간의 개입 없이가 아니잖아. 인간 개입한다라는 뜻이지. 그리고 바꾸면서 어, 생태계를, 정원의 생태계를 최대화하기 위해서. 안정성을 최대화하는 게 아니라 뭐야? 생산량을 최대화하는 거잖아.
그리고 균형을 유지하고 있다. 증가된 식물의 다양성이 아니잖아. 식물의 다양성은 뭐야? 잡초도 자라고 다른 것도 자라고 이거잖아. 이거 반대잖아. 그리고 이것도 아니잖아. 생태계 안정성이 아니잖아. 불안정인데. 증가하는 중이다. 조화로운 성장. 조화로운 성장은 뭐야? 잡토도 잡초도 다 자라고 저것도 자라고 다 자라고 자연적인 상태, 안정적인 상태, 상태잖아. 이건 반대지. 어, 그래서 그 야생에서 식물의 조화로운 성장을 어, 증가시키는 증가시키는 중이다. 이것도 아니고. 그래서 정답 사 번이다.